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 위치한 에트나 화산이 또 폭발했습니다. 일주일 전쯤에도 화산 폭발이 일어난 이 에트나 화산은 유럽에서 가장 높고 큰 화산으로 세계 곳곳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 가운데 하나인데요. 다행히 이번 사고로 인명피해나 재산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으로 함께 가시죠. 뜨거운 불의 기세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 위치한 유럽 최대 규모의 에트나 화산이 지난주에 이어 또 폭발했는데요. 이 에트나 화산은 어제 남동쪽으로 상당한 양의 화산재를 내뿜기 시작했지만 아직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평소 에트나 섬의 화산 활동으로 항로를 변경하는 경우가 많았던 카타니아시의 공항은 이번에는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지난 유월 남극으로부터 뉴질랜드 해안으로 떠내려왔던 펭귄 해피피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지난 십 주 동안 웰링턴 동물원에서 보호를 받은 해피피트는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뉴질랜드 시민들은 해피피트를 앞으로 볼 수 없다는 사실에 아쉬워했지만 자연으로 돌아가 행복하길 모두가 한마음으로 바랐습니다.
We have a bittersweet moment, I think, for the zoo because we are a bit sad to see Happy Feet go.
해피피트에게는 위치 추적 장치인 GPS가 부착돼 있어 해피피트의 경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속 화제 김지혜였습니다.